이를테면 이혜훈 후보자가 윤어게인 집회에 참석했거나라는 사실을 어, 청와대에서는 모르고 있었던 건지.
네, 대변인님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정상빈입니다. 그 사실 이전하기 전 용산 대통령실이 불통의 이미지가 강하긴 했지만 과거 청와대도 공간적 특성 때문에 뭐 언론이나 국민들과의 소통이 어렵다는 평가도 함께 받아왔는데요. 이런 우려를 극복하실 만한 방안에 대해서도 고민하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또 오늘 첫 출근에 맞춰서 대통령께서 이른바 통합 넥타이를 마-, 매셨는데 강조하시려고 한 메시지가 있는지 해석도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그 여당 김병기 원내대표에 대한 보도가 이어지다 보니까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이 제기되고 있는 의혹에 대해서 대통령실에서는 좀 어느 정도 엄중하게 인식하고 계신지, 또 현재로서는 어, 물론 선출직이긴 하지만 업무를 계속 수행해 나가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고 계신지도 함께 여쭤보고자 합니다.
네, 지금 소개 말씀드린 것처럼 여민관의 집무실이 있었던 것은 이전 대통령도 마찬가지긴 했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하지만 삼 실장을 같은 건물에서 어, 같이 참모진들과 이른 소통을 하면서 조금 더 속도감 있는 결정과 의론 체계, 토론 체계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침마다 하게 되는 일일 상황 점검 회의 같은 경우도 바로 이 집무실이 있는 여민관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상적인 회의 체계부터 삼 실장 중심의 그런 집중적인 회의 체계까지 주로 회의로 이루어지는 의견 소통 과정을 통해서 소통하는, 참모와 소통하고 그리고 좀 더 격렬한 토론과 또 원활한 어떤 의사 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는 좀 그런 구조 자체를 여민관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했던 의지라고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보신 대로 어, 색깔이 세 가지가 섞여 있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소통과 그리고 통합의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하얀색이 보통 그 처음에 국민임명식 날 매셨던 것처럼 새로운 출발 같은 걸 의미하신다면 새로운 출발 이상의 소통과 통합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의지를 보셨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의 문제 같은 경우는 당연히 엄중히 인식은 하고 있습니다만, 어, 원내에서 의원들이 직접 선출한 원내대표인 만큼 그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쉽게 의사표명하는 것은 어, 조금 좀 더 거리를 둬야 되지 않을까 싶고, 아직은 저희 대통령실에서 의사표명을 따로 할, 어, 기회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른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먼저 네. 다음에 드리, 기회 드리겠습니다. 네.
네, 채널에이 김민곤입니다. 그 안보 사항이라서 가능한 선에서만 답변 부탁드리는데요.
네.
이 위기관리센터가 이전 정부 청와대의 센터와 무엇이 조금 더 달라진 게 있다면 어떤 게 달라졌는지나 아니면은 이번에 조금 어 보강 뭐 점검을 좀 하셨다고 했는데 그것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설명 가능한 선에서만 부탁드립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어, 설명을 좀 소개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넣었으나, 네, 그 위기관리센터장과 소통을 하는 과정에 이거는 보안과 안보상 안 밝힌 게 낫겠다라고 뺀 부분이 더 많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새롭게 좀 정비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다 정도만 죄송하지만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유진 기자님. 네.
네, 안녕하세요. 대변인님. 경향신문 이유진입니다. 우선 두 가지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혹시 대통령께서 직접 청와대 복귀 소회를 밝히신 이렇게 말씀이 있는지 우선 여쭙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날 발표된 그 이혜훈 예산처 장관 후보자 관련인데요. 그 특히 이제 이 후보자가 그 윤석열 대통령 계엄을 옹호했고 어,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했다는 이력으로 이제 여당 여권에서도 지금 비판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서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 아 청와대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첫 번째는 직접 소회를 밝히시지는 따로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는, 어, 이런 말씀을 좀 하셨는데요. 그 서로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만 정부를 구성한다기보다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일지언정 언제나 여러 번 말씀하셨다시피 좀 격렬한 토론을 통해서 그 차이와 그리고 견해에 있어서 어, 접점을 만들어 가는 것이고, 그 접점을 만들어 가는 과정 자체가 새로운 정책과 좀 더 합리적인 정책을 만들어가는 그런 지점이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했고, 그리고 과거에 좀 용납할 수 없었던 과-, 내란이나 혹은 이런 부분에 대한 발언에 대해서는 본인이 직접 좀 더 충분히 소명해야 되고, 그 부분에 있어서 단절의 의사를 좀 더 표명해야 되는 게 맞는 것이 아닌가. 이건 정확한 워딩은 아닙니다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이혜훈 후보자의 좀 명확한 입장 표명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런 차이 같은 것들은 언제나 뭐 국회에서도 서로 약간의 견해 차이가 있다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하나의 어떤 중지를 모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차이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다. 다만 이 차이를 잘 조율해 가는 과정들이 필요하고 이 과정들을 통해서 더 나은 의견을 도출할 수 있으면 된다. 그리고 한편으로 어, 인사권이라는 게 지명할 수도 있는 것이지만 그 지명을 통해 충분히 자신의 실력을 검증받아야 하고 이 검증의 과정에서 국민의 검증도 통과해야 된다. 이런 방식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네.
네, 저 티비조선의 최민식입니다. 고 이어서 질문을 좀 드리자면 그 이혜훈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그 재정 건전성을 좀 강조하시던 분인데 그럼 정부의 정책 기조가 변했다기보다는 정부의 곡간지기로서 좀 레드팀의 역할을 맡긴다 이런 취지로 해석을 하면 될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 차담회에서도 그 환율 문제에 대해서도 좀 보고받고 대책을 논의하신 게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조금 전에 드렸던 말과 같은 말을 반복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니까 서로 같은 의견뿐만 아니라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어, 그 정부의 구성에 있어서 같은 의견만을 가진 사람들만으로 내각은 구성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결국은 대통령의 의지와 국정 철학에 있어서 가장 잘 반영할 수 있고 그런 부분에서 합리적인 설득이 필요한 부분이 바로 내각의 구성 아니겠냐 이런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설득을 하고 서로 토론을 해가면서 더 나은 합리적인 안을 도출할 수 있느냐 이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셨고요. 환율 관련된 문제는 오늘 아침에 특별히 의제에 올라오진 않았습니다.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아까 먼저 손을 드셔가지고요. 네.
아, 네, 대변인님, 아시아경제 송승섭 기자입니다. 그 저도 이어서 좀 질문을 드리면 그 방금 설명해 주신 것 중에 그 대통령께서 단절의 의사를 좀 이혜훈 후보자가 표명해야 되는 게 맞는 것 아닌가, 요, 요라는 이 취지의 말을 대통령께서 후보자에게 이제 직접 하시고 후보자로부터 이거와 관련한 대답을 들으셨다는 말씀이신지, 아니면은 요런 게 좀 논란이 된 이후에 어떠한 계기로 다른 참모들이 있는 자리에서 이러한 발언을 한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
네, 그 부분은 첫 번째는 저는 확인한 바는 없습니다. 후보자에게 대통령께서 들으셨는지 내지는 다른 참모들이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부분이 오늘 언론에서 여러 이제 문제가 제기가 되고 있다라는 언론 보고를 받으시고 그렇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부터는 지명이 된 후보자이기 때문에 어, 여러 이제 국민들의 의문과 질문에 대해서는 본인 스스로 그 부분에 대해서 단절의 의사가 있는지 그리고 그 해명의 태도에 있어서 후보자 본인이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책임이 있다라 이런 방식의 말씀이었던 거지 대통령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들었다 안 들었다 이런 말은 들은 적 없습니다. 네. 네.
네, 대변인님, 취재 편의점 장윤선 기자입니다. 그 아까 연결돼서 저도 한 가지만 더 <laughs> 여쭤보겠는데요. 그렇다면 그 저 정, 장관 후보자 검증 과정에서 이를테면 이혜훈 후보자가 윤어게인 집회에 참석했거나라는 사실을 어, 청와대에서는 모르고 있었던 건지, 예, 알고도 어, 임명을 하기로 결심을 했던 건지 그 두 가지에 대한 팩트 확인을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전재수 장관 후임 비어 있는데 이 비어 있는 장관직에도 어, 국민통합 입장에서 어, 이를테면 뭐 피케이 출신의 야권 인사가 어, 기용될 가능성이 있는지 좀 여쭤보고요. 이거는 별건으로 하나 더 여쭤보겠는데 쿠팡에서 지금 일 인당 뭐 오만 원 보상하겠다는 입장이 나와 있는데 이에 대한 청와대 입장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방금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언론에서 검증을 요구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혜훈 후보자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고요. 구체적인 인사 검증 과정에 대해서는 저희가 확인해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 부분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구체적인 인사 검증 과정, 뭐 그 과정 자체에 대해서는 확인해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두 번째, 전재수 장관 후임으로 해수부 장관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어, 그때 대통령께서 직접 말씀하신 부산 출신이었으면 좋겠다, 찾아보고 있다, 이 정도 외에는, 어, 인사 문제에 대해서는 음, 제가 좀 알고 있는 바도 없고요. 더 이상 지금 현재 단계에서는 후보자를 찾고 있다 정도 이상의 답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세 번째, 쿠팡 관련해서는 이제 과기부에 마련된 쿠팡 관련 티에프에 여쭤보시는 게 더 정확한 대답을 들을 수 있을 거라 사료됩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수고하십니다. 고발뉴스 이상호 기자라고 합니다.
네.
어, 자꾸 반복해서 여쭙는 이유는 국민들께서 좀 더 확실한 청와대 입장을 좀 알고 싶어하는 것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혜훈 장관 후보자 관련해서 어, 대통령께서 십이 삼 일 주년 때도 어, 그냥 봉합이 아니다, 정의로운 통합이다라고 강조하시면서 어, 내란 세력에 대한 척결의 의미를 뭐 암수술로도 어, 비유하시기도 했는데, 그렇다면 어, 이 정의에서 통합적으로 무게의 중심을 이동한 것인지, 아니면은 보다 이번 이혜훈 정도면은 통합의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가이드라인을 보여주시면서 통합의 보폭을 넓히신 건지 그걸 조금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그 대답은 제가 감히 좀 답을 다 드리기는 쉬운 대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 말씀에 대한 첨언이라서 좀 어렵고요. 이- 일단 이혜훈 그 후보자 같은 경우 통합의 메시지로 선택된 후보자는 맞습니다.
어, 맞기도 하고 그 이후에 언론에서 제기되고 있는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후보자가 스스로 좀 더 어, 시민들 그리고 국민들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의무가 있다라고 말씀하신 부분을 제가 오늘 아침에 들은 내용을 전달해 드린 거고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혹시 질문하시고 또 답을 또 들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예, 대답을 이 정도로 가름하겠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비제이 김한진이라고 합니다. 그 대통령께서 경제 성장 성과가 뭐 중소기업, 서민에 흘러갈 방안을 만들라 이렇게 지시하셨다고 하셨는데, 보통 대통령께서 뭐 예시도 자주 드시고 좀 구체적으로 주문을 하시는 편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방향으로 좀 만들라고 하셨는지, 뭐 그런 구체적인 사례 같은 것들이 언급이 됐는지 거론됐는지 여쭤봅니다.
네, 이번에는 그렇게 구체적인 사례는 없었습니다. 네. 네.
아, 예, 대변인 에스비에스 강민우입니다. 그 오늘 사실상의 어떻게 보면 차담회를 제외하면은 첫 일정이 그 위기관리센터 방문이었는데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재난재해 같은 것도 관리하는 데라서요.
네.
혹시 오늘이 이제 그 무안공항 제주항공 외기 일 주년이었는데 그 혹시 거기서 혹시 이걸 좀 고려해서 가신 건지, 그리고 그 관리센터 방문 때 혹시 좀 별도로 관련 메시지를 또 말씀하신 건 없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희가 그 용산 대통령실 가서도 제 기억에 유월 삼일 날 선거 끝나고 유월 사일 날 간 다음에 바로 첫 번째 일정 중 하나가 어, 엔에스씨 가서 국가 안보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재난과 그리고 안보 상태를 전부 한꺼번에 보는 거였는데요. 그래서 청와대가 담당하고 있는 주요 업무 중 하나이기도 하기 때문에 국가 군 통수권자로서 그리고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책임지고 있는 대통령으로서 어떻게 체제가 유지되고 있고 그리고 얼마나 정비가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의미에서 이제 행보를 하셨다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네. 다른 질문 없으시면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안경 안 쓰면 뒤에 있는 분들 손 들고 잘 안 보여가지고요. 제가 놓친 분은 없으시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